일 번부터 볼게. B분의 A가 영보다 크대요. 이게 뭐 알려준 거야? 대답해야지. <laughs> 어, A가 만약에 양수면 B도 양수겠지. A가 만약에 음수면 B도 음수겠지. 아, A랑 B가 부호가 같다고 알려준 거야. 됐어? 그 다음에 두 번째 거. 비씨가 영보다 작대요. 이게 뭐 알려준 거야? 얘가 양수면 C는 음수, B가 양수면 C는 양수, 어, A, 아, A랜다. B랑 C가 부호가 다르다라는 걸 알려준 거야. 그 다음 마지막, 어, A가 C보다 작다라는 거지? 그럼 잘 봐봐. A랑 B는 부호가 똑같아. 그럼 둘 다 양수, 둘 다 음수인 거지. 둘 중에 하나잖아. 근데 B랑 C랑 부호가 달라? 그럼 만약에 B가 양수면 C는 음수, B가 음수면 C는 양수라는 거야. 근데 A가 C보다 작아야 돼. 그치? 그럼 첫 번째일까 두 번째일까? A가 C보다 작으려면, 그치? 두 번째 경우여야 되지? 아, 따라서 A는 음수, B도 음수, 아, C는 양수다라는 거네. 정답 삼 번. 다음 이 번 볼게. A가 일보다 크고 이보다 작대. B가 마이너스 이보다 크고 이보다 작대요. A분의 B 값의 범위를 구하래. 아, 그러면 이거 다 뭐 해봐야 된다 그랬어? 그치, A분의 B 중에 가장 작은 애랑 가장 큰 애를 해봐야 된다 그랬지? 그럼 가장 작은 애 볼까? 첫 번째, 얘랑 얘로 해볼게. 그럼 A분의 B 얼마야? 그치, 마 일. 그치? 그 다음에 이번엔 마이너스 이랑 일이랑 해볼게. 그럼 A분의 B 얼마야? 마이너스 이. 그 다음 이번엔, 아, 이거 했구나. 비이랑 에이일 해볼까? 그럼 A분의 B는 얼마야? 이야. 그치? 그 다음 마지막 B가 이, A가 이라면 A분의 B는 일이겠네. 그럼 이 중에 가장 작은 놈이 누구야? 아, 저요. 아, 그럼 마이너스 이보다 큰 거지? 둘 다 부등호 없으니까. 가장 큰 애는 누구야? 얘. 아, 그럼 이보다 작은 거네. 그럼 따라서 정답은 이 번.
다음 삼 번 볼게. 이 엑스 마이너스 삼 와이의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하래요. 아, 그럼 이 엑스랑 삼 와이를 어, 뭐야 왜 이래? 뭐야 왜 이래? 미안. 이 엑스랑 삼 와이를 만들어야겠지. 그럼 x가 마 일에서 오니까 이 엑스는 마이너스 이보다 크고 십보다 작다. 이 곱한 거야. 그 다음에 삼 와이는 마이너스 구보다 크고 그 다음에 십이보다 작다네. 그럼 이 엑스 마이너스 삼 와이의 최소값과 최대값을 찾아야겠지. 그럼 둘이 뭐 한 거야? 뺀 거야. 그럼 가장 작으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그치? 이 엑스 중에 가장 작은 애랑 삼 와이의 가장 큰 놈을 빼면 되지. 그럼 얼마야? 마이에서 십이 빼면 마이너스 십사. 그럼 가장 큰 놈을 만들려면 이 엑스가 가장 크고 삼 와이가 가장 작을 때 빼주면 되겠지. 얼마야? 십구. 그치? 그럼 잘 봐봐. m하고 n은 정수래요. 근데 그 중에서 최대값이야? 여기는 지금 등호가 둘 다 없지. 그럼 최대값은 열여덟. 그럼 이번엔 최소값은 얼마야? 마이너스 십사보단 커야 되니까 마이너스 십삼. 따라서 최대값과 최소값의 합은 얼마야? 오. 다음 사 번 볼게. x에 관한 일차 부등식을 만족하는 x가 자연수 x가 자연수 x가 세 개 이상이래. 해. 조건이 나와 있지? 아, 그럼 첫 번째 수직선 그려서 확인하고 등호가 붙는지 안 붙는지 확인해 라고 했어. 그럼 해보자. 일단 얘 먼저 이쁘게 정리하자. 육 곱하면 십이 엑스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x, 요 마이너스가 이 분수 앞에 붙어 있는 거지? 육 에이. 그럼 십이 엑스 마이너스 삼 플러스 x가 육 에이보다 작다. 그럼 십삼 엑스가 육 에이 플러스 삼보다 작은 거지. 맞지? 아, 그럼 x는 십삼분의 육 에이 플러스 삼보다 작아요. 그림 그리자. x가 십삼분의 육 에이 플러스 삼보다 작을 때야. 근데 잘 봐봐. 자연수 x가 세 개 이상이래. 그 말은 제일 작을 때가 몇 개야? 세 개지. 어, 그럼 그 자연수 세 개가 누구야? 그치? 일, 이, 삼이야. 그치? 아니면 세 개 이상이면 일, 이, 삼, 사가 들어가면 되지.
그치? 만약에 다섯 개면 사, 오 이렇게 들어가면 된다라는 거야. 그럼 일단 세 개 이상이어야 되니까 적어도 삼보다는 어때야 될까? 커야겠네. 사가 들어가도 되지? 오가 들어가도 되고요. 아, 그럼 일단은 삼보다 크기만 하면 돼. 됐어? 어, 수직선 그려서 확인했어. 그 다음에 뭐 확인해봐? 등호 확인해봐. 아, 그럼 첫 번째 십삼분의 육 에이 플러스 삼이 삼일 때 자연수 x가 세 개 이상인지 보는 거야. 그럼 한번 볼까? 만약에 얘가 삼이라면 얘가 삼이라는 거지. 그럼 x가 삼보다 작다라는 거야? 그럼 이 안에 자연수 몇 개 있어? 일, 이, 두 개잖아. 근데 문제에서 세 개 이상이어야 되지. 아, 그럼 얘가 삼일 때는 돼, 안 돼? 안 된다는 거네. 그럼 등호 안 붙여. 안 붙여. 그럼 여기서 끝. 그럼 A 범위 구하자. 전체 십삼 곱하면 삼십구, 육 에이 플러스 삼. 이항하면 삼십육, 육 에이. 아, 따라서 A는 육보다 크다. 좀 이쁘게 쓸까? A는 육보다 크다. 정답 사 번. 오 번 볼게. X에 관한 두 일차 부등식의 해가 서로 같대요. 근데 첫 번째 거는 X도 있는데 A가 있어. 당황. 두 번째 거는 X만 있지. 아, 그럼 얘는 해를 진짜 구할 수 있겠네. 그럼 두 번째 거 먼저 구, 바, 아니, 구하자. 전체 육 곱하면 이 곱하기 X 플러스 이 마이너스 삼 곱하기 삼 엑스 마일 육 곱하기 일 마이너스 X. 그러면 이 엑스 플러스 사 마이너스 구 엑스 플러스 삼이 육 마이너스 육 엑스보다 작아요. 마이너스 칠 엑스 플러스 칠이 육 마이너스 육 엑스보다 작네. X끼리 뭉치면 마이너스 칠 엑스 플러스 육 엑스 육 이항하면 마 칠. 그럼 마이너스 x가 마 일보다 작다야. 그럼 x는 일보다 그치 크다지. 마이너스 일을 곱한 거니까. 아, 그럼 두 번째 거 해 구했어. 그럼 첫 번째 거 일단 정리 먼저 해볼까? 이 엑스 마이너스 이 에이 플러스 x 구 마이너스 이 엑스 x끼리 뭉쳐. 그럼 삼 엑스 플러스 이 엑스지? 얘 더하면 삼 엑스니까. 우변에 구 그대로 있고요. 마이너스 이 에이 넘기면 플러스 이 에이. 그럼 오 엑스가 구 플러스 이 에이보다 크네. 그치? 그럼 x는 오분의 구 플러스 이 에이보다 커요. 다 정리했지? 근데 해가 서로 같대요? 얘랑 얘랑 어때야 돼? 같아야 돼. 그치? 아, 그러면 얘가 일이어야겠네? 그럼 오분의 구 플러스 이 에이는 일. 그럼 구 플러스 이 에이가 오. 이항하면 이 에이는 마사, A는 마이. 정답 이 번. 참 쉽지?
다음 육 번 나왔다. x가 나 일차 부등식 해가 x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보다 크, 클 때 여기까지 잠깐. 그럼 얘 해를 먼저 구해야겠지. 그럼 x끼리 뭉치자. ax, 아유, 너무 많이 풀어서 지겹다. 플러스 bx, 나머지 애들 넘겨. 마이너스 a 플러스 이비. x로 묶어. a 플러스 b. 그럼 x만 남기려면 뭘로 나눠야 돼? a 플러스 b로 나눠야 돼. 아, 그럼 그대로 나눠. a 플러스 b분의 마이너스 a 플러스 이비. 근데 얘가 양수인지 음수인지 아직 몰라. 아직 몰라. 그래서 부등호 방향이 바뀌는지 안 바뀌는지 아직 모르지. 근데 얘 해가 얘래요. 아, 얘가 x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보다 크다라는 거야. 그럼 둘이 어때야 돼? 같아야 돼요. 어, 그럼 부등호 방향도 이렇게 생겨야겠지. 그럼 첫 번째, 내가 일, 여기서 a 플러스 b로 나누었더니 부등호 방향이 바뀐 거잖아. 뭐 알려준 거라고? 아, a 플러스 b가 음수예요 알려준 거라고. 그 다음 두 번째, 둘이 해가 같아야 돼? 같아야 돼? 그럼 얘랑 얘랑 어때야 돼요? 같아야 돼요. 아, 그럼 a 플러스 b분의 마이너스 a 플러스 이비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어야 된다는 거네. 여기까지 해서 얻어낸 거지? 그럼 뭐 해봐야 돼? 정리해봐야지. 얘 먼저 정리해보자. 그러면 a 플러스 b분의 마이너스 a 플러스 이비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야. 그럼 일단 분모 a 플러스 b 곱하, 곱하라고 했지, 전체. 그럼 마이너스 a 플러스 이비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 곱하기 a 플러스 b. 그럼 이제 양변에 이 곱하자. 그럼 어떻게 돼? 마이너스 이에이 플러스 사비는 마이너스 a 플러스 b. 아, 그럼 마이너스 이에이 플러스 사비는 마 a 마이너스 b예요. 그럼 이항하면 마이너스 a는 마이너스 오비. 아, 그럼 따라서 a는 오비라는 거네. 됐어? 여기까지 정리했어. 그 다음에 얘를 다시 뭐해? 집어넣어. 그럼 a가 오비라는 건 육비가 음수라는 거지. 아, 따라서 b는 음수예요. 여기까지 괜찮아? 아, 여기까지 다 얻었어. 그 다음 문장을 보자. 여기까지 다 해야지. 얘를 풀래? 아, 그러면 에이 마이너스 이비엑스가 플러스 이에이 마이너스 b가 영보다 작아? 근데 아까 a가 오비라며. A 자리에 오비 집어넣어. 오비 마이너스 이비엑스 플러스 십비 마이너스 b가 영보다 작다. 그러면 삼비엑스 플러스 구비가 영보다 작다. 그럼 삼비엑스 그대로 냅두고 이항하면 마이너스 구비. x만 남기려면 뭘로 나눠야 돼요? 삼비로 나눠야 되지. 그대로 나눠. 마이너스 구비 그대로 있고 삼비로 나눠. 그럼 잘 봐봐. 내가 양수로 나눈 거야? 음수로 나눈 거야? 그치, 음수요. 왜? B가 음수니까 삼비는 음수. 그럼 부등호 방향 반대로. 끝. 그럼 약분만 하자. 얼마야? X는 마삼보다 크다. 정답 사 번. 다음 칠 번 볼게. X에 관한 일 차 방정식의 해가, 여기서 해는 X지? 이보다 크대요. 그럼 일단 X 구해야겠네. 전체 뭐 곱할까? 삼. 그럼 삼 엑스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이에이는 십오. 그럼 삼 엑스 마이너스 x 플러스 이에이는 십오. 그럼 이 엑스 플러스 이에이는 십오야? 그럼 이 엑스는 십오 마이너스 이에이. 그럼 따라서 x는 이분의 십오 마이너스 이에이 이렇게 나와. 그치? 근데 얘가 해잖아. 얘가 해잖아. 얘가 이보다 어떻대요? 크대요. 끝. 그럼 얘 부등식을 풀면 되지. 그럼 십오 마이너스 이에이는 사보다 크다. 그럼 마이너스 이에이는 이항하면 마이너스 십일보다 크다지. 그럼 a만 남기려면 뭘로 나눠? 뭘로 나눠야 돼? 마이너스 이로 나눠야 돼. 그대로 나눠. 그럼 내가 양수로 나눴어? 음수로 나눴어? 음수로 나눴어요. 부등호 방향 바꿔. 아, 따라서 a는 이분의 십일보다 작다야. 됐어. A 범위 구했네. 근데 이를 만족하는 정수 A 중 가장 큰 수야? 그럼 이분의 십일이 오 점 오지? 그럼 가장 큰 정수 얼마겠어요? 오. 사 번. 다음 팔 번 볼게. X에 관한 일 차 부등식을 만족하는 자연수해가 세 개래요. 자연수해가 세 개야? 해 조건이 나와 있지? 첫 번째, 수직선 때려.
그 다음에 뭐 확인해? 등호 확인해. 아, 너무 지겨워. <laughs> 그럼 볼게. 일단 정리해야지. 이 곱하자. 그럼 오 엑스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이 에이 이 엑스 마이너스 육. 그럼 x끼리 뭉치면 오 엑스 마이너스 이 엑스 얘 이항한 거야. 마 육 그대로 나머지 애들 보내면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이 에이. 그럼 삼 엑스가 마 오 마이너스 이 에이보다 작다지. 그럼 x는 삼분의 마이너스 오 마이너스 이 에이보다 작은 거야. 맞아. 맞냐? 맞지? 그치? 그 다음 이제 뭐해? 일 번 수직선 그려. X가 삼분의 마이너스 오 마이너스 이 에이보다 작을 때 자연수해가 세 개래. 그럼 얘 정체가 누구야? 일, 이, 삼. 근데 봐봐. 얘는 딱 세 개여야 되지. 그치? 그럼 사는 어디 있어야 돼? 밖에 있어야 돼. 아까 언제더라? 여기서 풀었던 거는 세 개 이상일 때잖아. 그럼 네 개여도 돼. 다섯 개여도 되고. 근데 지금 푸는 문제는 뭐야? 딱 세 개만 있어야 돼. 아, 그럼 얘가 삼보다 크고 사보다 작아야겠네. 사는 밖에 있어야지 무조건. 그치? 그럼 여기까지 본 다음에 뭐 봐? 등호 확인해. 아, 여기에 등호를 집어넣을지 말지를 정하는 거야? 그럼 삼분의 마이너스 오 마이너스 이 에이가 만약에 삼이라면 x가 삼보다 작다라는 거지. 자연수 몇 개야? 일, 이, 두 개잖아. 그럼 얘는 안 되네. 세 개여야 되니까. 그 다음 두 번째 삼분의 마이너스 오 마이너스 이 에이가 사라면 얘가 사라는 거지. X가 사보다 작아? 그럼 저, 자연수 해 누구 있어? 일, 이, 삼. 세 개 맞네. 그럼 사여도 사여도 된다라는 거예요. 아, 그럼 구했네. 수직선 그려서 확인했고요. 그리고 어, 등호까지 확인했어. 끝. 그럼 얘를 다시 데려와봐. 데려와봐. 아, 그럼 따라서 따라서 삼분의 마이너스 오 마이너스 이 에이가 삼보다 크고 사보다 작거나 같다라는 거네. 그럼 전체 삼을 곱하자. 구 마이너스 오 마이너스 이 에이 십이. 그 다음 뭐 할까? 오를 싹 다 더해요. 더하면 십사 마이너스 이 에이 십칠. 그럼 A 범위를 구하려면 뭘로 나눠야 돼? 마이너스 이로 나눠야겠지. 그럼 마이너스 이분의 십사 마이너스 이분의 십칠. 근데 내가 지금 양, 아니, 아니, 양수가 아니라 뭘로 나눈 거야? 음수로 나눈 거야. 부등호 방향 어떻게 해? 뒤집어. 바꾸는 거 아니야. 이렇게 바꾸는 거 아니라 그랬지? 어, 방향을 뒤집기만 하는 거야. 끝.
그럼 좀만 이쁘게 써볼까? 좀만 이쁘게 써볼까? 아, 그럼 따라서 A는 뭐 작은 거부터 쓰잖아. 마이너스 이분의 십칠보다 크거나 같고요. 약분하면 마이너스 칠보다 작다. 이렇게 구할 수 있겠네. 구 번 볼게. 기호 얘는요. 기호 얘는 소수 첫째 자리에서 반올림한 정수를 나타낸대. 정수를 나타낸대. 그럼 이게 무슨 소리냐면 만약에 여기 나와 있는 삼 점 사구야. 그럼 얘를 소수 첫째 자리에서 반올림한 정수를 쓰자라는 거야. 그럼 얼마야? 삼. 이해했어? 육 점 오도 해볼까? 육 점 오면 소수 첫째 자리에서 반올림한 정수잖아. 얼마야? 칠이야. 괜찮아? 그럼 봐봐. 이 기호를 쓰면 이 기호를 쓰면 무조건 값이 뭘로 나와야 되냐면 정수로 나와야 돼. 그럼 이 값은 이 안에 숫자가 뭐가 들어가든 간에 무조건 정수 값으로 나온다라는 거야. 그럼 잘 봐봐. 여기에 이렇게 나와 있지? 다 때려치고 삼보다 크고 육보다 작대. 여기에 숫자가 뭐가 들어가던 간에 무조건 이 기호를 씌우면 무조건 정수로 나온다는 거야. 그럼 누구가, 누가, 누가, 누구 나와? 누구 있어? 정수. 사하고 오. 아, 그럼 이 값이 사 또는 오가 나온다는 얘기야. 무조건 정수로 나오겠지? 그럼 첫 번째 보자. 아, 그러면 다시 집어넣을게. 사 엑스 마이너스 일에 이 기호를 쓴 게 사가 나오면 되고요. 또는 사분의 엑스 마이너스 일에 이 기호를 씌운 게 오가 나오면 돼. 그치? 그럼 이게 뭐야? 소수 첫째 자리에서 반올림한 거지? 그럼 봐봐. 소수 첫째 자리에서 반올림해서 사가 나오려면 뭐부터 시작이야? 그치? 삼 점 오 번, 오부터 시작해. 삼 점 오부터 첫째 자리에서 반올림하면 사가 되겠지? 그럼 얘보다 크거나 같겠네? 그치? 그 다음은 사 점 삼이면 반올림하면 사 맞아? 맞지? 사 점 사면? 맞지? 그럼 얘들아 사 점 오면 오가 되네. 그치? 근데 만약에 사 점 사칠이면 반올림하면 얼마야? 사 점 사칠 반올림하면 소수 첫째 자리에서 반올림하면 사잖아. 되네?
아, 그러면 어떻게 쓰면 되냐면 얘가 사 점 사구구구구구여도 소수 첫째 자리에서 반올림하면 사 뭐야? 아, 사. 뭐 예를 들어 사 점 구팔칠 어, 사 점 구팔칠이란다. 사 점 사구팔칠육오 막 이런 숫자여도 소수 첫째 자리에서 반올림을 하면 반올림을 하면 정수로 사가 된다라는 거야. 근데 얘가 오가 되면 이제 반올림하면 오가 되는 거지. 아, 그럼 얘는 사 점 오보다 어떠면 돼? 작으면 돼. 괜찮아? 이렇게 써야지. 아, 그러면 사분의 엑스 마이너스 일이 삼 점 오보다 크거나 같고 사 점 오보다 작으면 되겠네. 그럼 두 번째 거 사분의 엑스 마이너스 일을 반올림해서 오가 나올 거야. 소수 첫째 자리에서. 그럼 얘들아, 우리가 사 점 오를 반올림하면 오가 나오죠. 그치? 아, 그럼 사 점 오부터 시작이네. 그럼 얘들아, 얘는 어떻게 쓸까? 그 다음 숫자는 뭘까? 그치? 우리가 오 점 삼을 반올림하면 오야. 그치? 근데 오 점 사를 반올림하면 오야. 오 점 사구이칠 이런 애를 반올림하면 오야. 근데 오 점 오가 되자마자 이제 안 되지. 아, 오 점 오를 반올림하면 이제 육이잖아. 그치? 그럼 반올림해서 소수 첫째 자리에서 반올림해서 오가 나오려면 오 점 오보다 어떠면 돼? 작으면 된다라는 거야. 이해했어? 됐어? 어, 그럼 범위 다 구했네. 그럼 잘 보자. 내가 지금 범위를 두 개 구했죠. 얘 두 개를 다 돼도 된다라는 거지? 사 또는 오가 나오면 되니까. 아, 그럼 따라서 따라서 합칠 수 있죠? 그치? 그럼 사분의 엑스 마이너스 일은 삼 점 오보다 크거나 같고 오 점 오보다 작은 거네. 그치? 그럼 이제 x 범위 구하자. 전체 일 더하면 사 점 오, 사분의 x, 오 점 육. 전체 사 곱하면 십팔보다 크거나 같고 사 곱하면, 아니, 더하면 오 점 육이 아니지. 미안 미안. 얼마야? 일 더하면 육 점 오. 그럼 여기다 사 곱하면 이십육. 아, 그럼 x는 십팔보다 크거나 같고 이십육보다 작으면 되겠네. 정답 이 번.